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입니다. 원조 친명이라는 김영진 의원이 민주당과 이재명 지지율이 내려가는 게 추미애와 정청래란다. 정말 미치게 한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그런데 정청래가 우선 표적이고 어려움에 처한다. 우상호는 이재명 정부는 튀는 사람을 안 좋아한다고 하며 이재미 안쓰럽단다. 문재인 정부 때 이재미 튀는 것을 보고 문재인 주변 놈들이 하던 말들이다. 또 시작이다. 검찰개혁, 사법개혁, 언론개혁 등은 시간 주면 안 된다. 지귀연과 조희대가 언제부터 논란이 되었나? 이제 민주당이 하는 말들이 지겹다고. 한심하고 바보 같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늘기 시작한다. 당연히 지지율은 내려갈 것이다. 사람들을 지치게 한다. 민주당 반수박들이. 정성호나 주변 놈들은 대통령한테 이런 식으로 말했을 것이다. 검찰 등 기존 권력 집단들이 누리고 있었고 가진 것을 뺐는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 저항이 많은 것은 당연하다고. 그래서 대화하며 여론을 만들어가며 서서히 이해시키며 바꾸어야 한다고. 비읍시옷들아, 당신들은 그들에게 당한 피해자 입장은 두 번째고 가해자 입장은 잘도 이해한다. 비읍시옷들아. 지속적인 특검 보도에도 제도는 변하지 않고 지귀연, 조희대 만행만 지껄인 지가 언제인데 탄핵도 입법도 언제 하는가? 너무 시끄럽고 지겹다. 미국의 최상위 극우클럽 록브리지 아시아 네트워크의 한국 지사장으로 멸공 정용진 일한다. 김부겸도 회원이고 이혜영도 가입했다고 김어준 방송에서 나오던데 극우가 세상을 다 집어 삼키려고 하는데 이잼 주변은 비읍시옷들은 아니지만 권력에 취한 눈먼 비읍시옷 같은 사람들로 변하고 있다. 트럼프 주변 극우가 이잼 정부를 공격하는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동형은 어차피 세상은 바뀌고 있단다. 이 말은 문재인의 정치 철학 같은 생각이 든다. 튀는 이잼을 싫어하고 기득권 카르텔은 결국 조금씩 변하게 된다고 튀지 말라고 하던 이낙연 주변인들 생각이 난다. 그 주변인의 안일한 생각이 결국은 윤석열을 만들고 비집고 들어와 윤석열을 등에 업은 극우가 정권 탈취에 성공했다. 극우는 자기 편에게는 보상을 마음껏 주고 상대편은 악마화하며 즉시 용서하지 않는다. 이잼도 알아야 한다. 순식간에 세상은 바뀌고 윤보다 조금만 더 똑똑하다면, 나 같은 사람이 만약 극우를 도왔다면 독재는 너무 쉽다. 지금은 미국뿐 아니라 세상이 극우로 물들고 극우는 서로서로 돕고 있다. 정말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잼은 인사개혁부터 해주시길. 그리고 개혁은 단숨에 하셔야 됩니다. 국민들이 피곤하다고 느끼는 순간 칼같이 매듭을 짓는 극우가 당신들을 집어삼키고 맙니다. 그리고 요즘 세대는 빠른 실행을 원하며 그런 정치 집단이 극우지만 취향에는 더 많은 만족을 느낍니다. 나경원도 국민의힘도 비읍비읍들이 모인 집단이 아닙니다.